찬송가 이백팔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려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주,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이 되는 것과 저녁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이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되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물 부드럽게 하시고 그 땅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하늘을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오늘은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 육십오 편은 죄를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드리는 시입니다. 이제 한 해를 거의 마쳐가는, 추수를 거의 마쳐가는 이 십일월에 아주 적절한 그런 시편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찬송을 준비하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면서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 나옵니다. 먼저 주님께 나와서 뭘 합니까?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아가려고 하지만 육체로 인해서 또 져서 죄를 지었는데 그 죄를 하나님 앞에 다 아뢰어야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그분께 가까이 나가는 복을 누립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셨고 하나님이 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는 온갖 좋은 것들이 가득합니다. 그곳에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하나님께 서원을 드리는 그런 곳이고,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이 있고 또 내 죄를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용서가 있는 또 아, 희생의 제사를 드리고 또 잔치가 있는 그러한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죄를 고백할 뿐 아니라 용서가 있고 하나님을 찬송하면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아, 은혜 안에서 풍성한 잔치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신령한 양식과 땅의 기름진 것이 하나님의 성전으로부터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주님의 성전을 사모합니다. 바로 아, 단순한 그저 예배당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기도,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시고 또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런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땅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즐거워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에 대해서 벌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즐거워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두려움과 즐거움을 가지고, 두려움이 없다면 우리는 죄를 마음대로 지을 것이고 또 아, 즐거움이 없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농부이십니다. 그래서 땅을 친히 돌보시고 물을 대어서 윤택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나가시면 기름진 땅이 되고 메말랐던 들이 또 풍성한 그런 곡식이 열매 맺게 되는 땅이 되고 또한 헐벗었던 산이 푸른 초장이 되어서 곡식이 풍성해지고 양떼가 풍성한 그러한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러한 것을 경험한 온 세상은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하는 그런 성가대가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온 땅의 풍요로움과 행복을 가져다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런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일어난 일들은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창조하실 뿐 아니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런 하나님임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간다는 그 자체가 복인 것입니다. 죄악 때문에 나간다 할지라도 용서 안 받기 때문에 복이고, 또 하나님을 찬송하기 때문에 나간다는 것은 찬송하기 때문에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우리는 살 수 없다는 걸 알고 하나님께 나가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모든 일상의 삶이 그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일상을 살아가는 것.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분수에 넘치는 복을 안겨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 오늘도 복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를 이 시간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주께 감사를 드립니다. 풍성한 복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에 대해서 찬송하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의 은택을 입어서 우리의 모든 삶이 풍성하며 강건하며 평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시편 기자는 어떤 사람에게 복이 있다고 하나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집인 교회 공동체를 나는 어떤 곳으로 생각하나요? 하나님은 우리가 풍요롭게 살아가도록 어떤 일을 행하시나요? 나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누리는 것들은 무엇인가요? <clears throat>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복을 누리는 그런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